회사원 A씨는 귓속 이명 증상이 2, 3일간 지속되어 병원에 내원해 진료를 받아보니 돌발성 난청을 진단받았습니다. 오늘은 귓속 이명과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는 난청의 종류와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청은 말과 소리를 듣는데 어려움이 있는 증상을 의미합니다. 난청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외이도나 중이에서 소리가 통과하지 못하고 막힐 때 발생하는 전음성 난청과 내이 또는 귀에서 뇌로 가는 신경의 손상이 있을 때 발생하는 감각신경성 난청이 있습니다. 먼저 난청 자가진단법 테스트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화 통화 시 어려움이 있다. TV 시청 또는 라디오 청취 시 볼륨을 크게 설정한다. 식당, 길거리 등 소음이 많은 곳에서의 대화가 어렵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신경을 집중해야 한다. 상대방의 입모양을 보고 대화하는 것이 편하다. 말하는 사람 쪽으로 머리가 기운다. 사람들에게 같은 말을 반복해달라고 자주 부탁한다. 자동차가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소리로 알아채지 못한다. 난청 자가진단 테스트 항목 중에서 3개 이상 해당된다면 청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난청의 검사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기적 순음을 발생시켜 청력을 검사하는 순음 청력 검사, 일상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알아보기 위한 어음 청력 검사, 고막과 중이의 기능을 평가하는 임피던스 청력 검사가 있습니다. 손상을 받은 청력은 자체 회복이 불가하기 때문에 난청을 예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소음에 노출되지 않는 것이 유일한 예방법이며 이어폰 사용은 자제해야 합니다. 특히 메니에르병이 의심되는 상황에서는 저염식으로 먹는 것이 중요하고 외출 후 손 씻기를 습관화하여 난청의 원인인 중이염을 예방하도록 합니다. 대표적 증상인 귓속 이명과 어지럼증이 있을 시에는 난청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자가진단 후 난청이 의심되는 경우 내원하여 꼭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